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엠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초보자 커리큘럼 세 번째 시간이에요. 네, 전에 저희가 어드레스, 그립, 그리고 똑딱이, 하프 스윙까지 진행을 했었죠. 네, 그리고 오늘이 세 번째 시간 이제 4분의 3 스윙을 좀 배워볼까 합니다. 이제부터는 약간 이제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에 그 하프 스윙까지는 약간 더 몸을 잡고 몸통의 움직임, 상체의 움직임을 몸에 익혔다면 이제는 하체 위주의 스윙으로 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제 좀 체중 이동도 많이 하셔야 되고 골반 턴도 많이 하셔야 되고 이제 손목의 움직임도 좀 많아져야 되고 해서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 <laughs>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의 이 L2L, 왼팔이 지면하고 평행을 이루고 오른팔이 지면하고 평행을 이루는 스윙에서 이제 조금 더 커져가지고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요런 스윙을 할 거예요. 네. 기존하고는 좀 갑자기 달라졌죠? 네. 기존에 제가 분명히 세게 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하프 스윙 이렇게만 했을 거예요. 네, 아직까지는 하체를 쓰지 않고 했었는데 하프 스윙하고 좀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하프 스윙 때는 분명히 지면하고 이렇게 왼팔이 평행을 이루어서 L자가 만들어졌었죠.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어깨 회전량이 더 커지면서 손의 위치도 달라질 거예요. 어깨 회전량은 더 커지고 손의 위치는 10시에서 11시 사이 정도, 네, 그 정도를 가리키게 될 거고, 이게 이제 백스윙에서 달라지는 점이에요. 그리고 다운스윙은 이제 다운스윙에서 좀 많이 달라지는데, 다운스윙 기존에는 이렇게 상체 위주로 그냥 왔다 갔다 하체를 잡고 진행을 했었다면 이제는 하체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상체의 느낌을 좀 더 죽이시고 하체에서 왼발로 체중이 먼저 가면서 골반 턴이 진행이 되면서 상체가 딸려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게 될 거예요. 네, 이게 이제 다운스윙에서 달라진 점인데, 다운스윙 <laughs> 같은 경우는 사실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전에 제가 이제 뭐 영상 찍었던 제 영상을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어쨌든 다운스윙은 체중 이동, 골반 턴에 의해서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 그렇게 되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치고 나서의 모습이 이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이 달라지고 좀 포인트인 부분인데요. 치고 나서의 모습이 기존에 이렇게 요 정도, 오른손이 지면하고 이루는 요 정도였다면 이게 더 올라가서 요 정도까지 양팔이 쫙 뻗어져 있는 모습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때 분명하게 하체, 골반은 확실하게 이렇게 돌아간 모습이어야 돼요. 그리고 시선은 분명히 바닥을 보고 있고. 근데 이게 단순하게 모양만 잡는 게 아니고, 다시 보여드리면 모습이 어떤가요? 꼭 이렇게 던져지는 모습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인데, 클럽을 던지는 걸 느끼셔야 된다는 거예요. 타겟 쪽으로. 그냥 모양만 잡는 게 아니고 이 헤드, 클럽을 자체를 타겟 쪽으로 뿌릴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회전을 정확히 한다면 회전의 아크는 정해져 있어요. 원은. 내가 분명히 힘을 써서 저쪽으로 던진다면 여기서 풀어진다면 이쪽 아크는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풀어지니까 이쪽은 이제 이대로 갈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진행이 될 수는 없는 건데, 여기서 풀어지니까 이쪽은 접히는 거예요. 근데 이쪽에서 펴질 수 있으려면 여기서는 좁혀와야 된다는 거죠. 좁혀와야 이쪽이 펴진다는 거예요. 편하게, 몸에 무리가 없이. 이렇게 연습하기 위해서 한번 거꾸로 가보는 거예요. 이쪽에서 모습을, 팔을 피기 위해서는 계속 이쪽을 좁혀와야만 펴질 수 있는 거. 근데 이거를 좁혀올 수 있는 방법은 하체를 써야 된다는 거죠. 체중 이동, 하체, 골반 턴에 의해서 얘가 상체에 빠진, 이 상체의 힘이 빠진 상태에서 하체를 써서 상체를 끌고 와서 이쪽에서 던져주는 거를 연습을 하는 거죠. 이 부분에서 많은 골퍼분들의 고질적인 좀 문제인 캐스팅 현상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초보 때 사실 캐스팅 현상은 잡지 못하면 정말 정말로 잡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거리도 이제 이 부분하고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거리 나중에 진짜 한 구력 몇 년 쌓여가지고 거리 10m 늘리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자, 돈이면 돈대로 다 들고 시간도 시간대로 <laughs> 투자해야 되고. 근데 초보 때 확실히 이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남들하고는 확 처음에 차이가 나게끔 시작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좀 어려운 단계이긴 해요. 이 단계가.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쫙 뻗고 던지기 위해서는 이쪽에서 끌어와야 되잖아요. 이쪽에서 끌어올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좀 알려드리면, 그 부분도 이제 제 레슨 영상들 보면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긴 한데, 좀 더 다운스윙 때 백스윙을 이렇게 가면서부터 내 신경을 하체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상체의 힘을 싹 빼면서 하체에 집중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체를 집중하면서 백스윙을 보내주시고, 여기서부터는 다운스윙을 요 부분이, 요 부분 있잖아요. 다운스윙 되는 요 오른쪽 부분, 요 부분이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세요. 삭제가 된다고. 삭제가 돼서 순삭이 되는 거죠. 순삭이 됐다가 갑자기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이런 느낌으로 갑자기 여기서 없어졌다가 짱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쪽을 최대한 손하고 클럽을 내 몸쪽에 붙여서 이쪽으로 던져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 공을 멀리 던지려고 하는데 공을 이렇게 백스윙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사람은 없잖아요. <laughs> 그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만약에 살살 던진다 그러면 뭐 이렇게도 던질 수 있겠지만 살살 던지는 게 아니잖아요. 세게 던져야 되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던지진 않죠. 백스윙을 크게, 이쪽 아크를 크게 안 하죠. 갔으면 최대한 최단 거리를 좁혀와서 갑자기 이쪽을 확 뻗어버리죠. 똑같은 거예요. 그 개념이고, 이쪽을 이렇게 조여줬으면 갑자기 이쪽을 조여와가지고 여기서 확 던져야 된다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시면 되고, 사실 2단계는 요즘에 좀 많이 안 하긴 해요. 왜냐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급하고, 필드도 빨리 나가야 되고 레슨은 이제 최대한 조금 받고 빨리빨리 풀스윙을 가고 싶어 하시니까 2단계를 좀 작게 하는 편이긴 하고 혹은 안 하기도 하는 편인데, 저는 2단계를 굉장히 오래 해요. 그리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가르치시는 분들, 제가 가르쳤던 이 초보자분들은 전부 다 2단계를 했고 또 오랫동안 했었고, 사실 풀스윙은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대부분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가르쳐 드리긴 하는데, 저는 이 4분의 3 스윙을 오랫동안 해서 정말로 이분이 드디어 하체의 힘을 얻었고 얘가 뿌려져요. 던지는 힘을 얻었어요. 그러면 저는 그 다음에 그냥 일어서세요. 그 다음에 모습을 더 회전이 원활하게 될 수 있게끔 가르쳐 드리는 것 뿐이지, 사실은 이 4분의 3 스윙이 저는 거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 단계에 집중을 하셔가지고 열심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단계에서 좀 주의할 점을 설명을 드리면, 이제 백스윙을 갔어요. 어깨 회전 크게 해서 갔어요. 근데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다운스윙은 분명히 내려오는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설명이 제 다른 영상을 꼭 참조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다운스윙 와서 클럽을 이렇게 던졌을 때 꼭 시선은 타겟 방향 쪽에 좀 남겨두려고 좀 애를 써주세요. 힘든 건 저도 알지만 <laughs> 분명히 아직까지는 시선이 남겨져 있어야 돼요. 하체에 의해서 던지는 힘을 얻었다면 얘가 뿌려질 수 있는 힘은 잡는 무언가, 중심이 이제 잡혀 있어야 얘가 던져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끌어온다고 다가 아니에요. 끌어왔으면 잡아줘야 던져지는 거거든요. 이거를 좀 분명히 이해를 좀 하시고, 시선이라도 꼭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또 너무 너무 이렇게 막 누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 최대한 왼발 위쪽에서 이렇게 일자로 조금 서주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이렇게 너무 하시면 허리 아파요. 허리 다쳐요. 네, 그러니까 <laughs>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기간을 좀 정해드리자면, 이거는 정말 잘 되시는, 사실 기간을 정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이거는 좀 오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정말 잘 되시는 분들, 채를 뿌릴 수 있는 분들이라도 최소한 한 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잘하기 위해서. 네, 더 잘하기 위해서 한 달은 조금 더 해주시고, 정말 안 되신다면 정말 3개월 이상 해주셔도 좋아요. 이거는 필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이거 연습하다가 필드 가시는 게 훨씬 더 잘 맞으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2단계를 좀 더 열심히 해봐 주시고, 2단계가 정말 이제 버티기가 힘들어요. 백스윙 갔다가 확 뿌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정말 내 힘이 너무 세졌어요. 그러면 이제 풀스윙을 가는 거니까요. <laughs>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풀스윙 편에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시고, 다음 풀스윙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